만나면 좋은 친구. MBC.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 공무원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전세 사기 예방과 피해 지원 방안의 후속 조치로 9월 29일부터 주택도시기금법 개정안이 시행됩니다.
네, 최근 3년간 2회 이상 보증금을 미반환한 임대인 중 상습 다주택 채무자 명단이 공개되는 건데요. 9월 29일부터 국토교통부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1084회 로또 총 판매액 1,098억 원, 1등 총 당첨금 261억 원으로 15분이 당첨돼 1인당 17억 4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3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1조 7,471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황금 마이크가 간다. 오늘은 자연 속 특별한 체험 현장 찾아갑니다.
오늘 황금 마이크가 찾은 곳은 전라남도 여수시. 이곳은 자연에서 얻은 수확물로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교육농장인데요. 이 중 복권기금이 지원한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전남의 농업 농촌 자원을 활용해서요. 저희가 키트를 개발하면 복지관이나 아동센터 그리고 또 어린이집의 대상자들이 체험 꾸러미를 가지고 체험하고 있어요.
오늘 아이들이 체험할 꾸러미는 내 손으로 식물을 직접 심고 꾸미는 반려식물 화분 만들기,
전남도청은 복권기금을 지원받아 지역에 생산되는 농산물을 활용해 공예, 요리 등 체험 키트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을 지원함으로써 농촌 융복합 인증경영체에게는 소득증대 효과가 있고 이용객들에게는 스트레스나 우울감 해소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쿠키 만들기, 콩나물 키우기 등 체험 꾸러미 종류만 207종, 2021년 대비 2배 이상 늘어난 건데요. 약 8만여 명의 취약계층이 체험활동 기회를 지원받고 91개소의 농촌 사업체가 참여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화분이 이쁘게 나와서 기분이 좋고 행복했어요.
밖에서 꽃도 뽑고 안에서는 화분도 만들고 즐거운 하루였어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나눔에 앞장서는 스포츠인입니다.
네, 선수 출신의 야구 해설위원이죠. 유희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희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선수 시절부터 나눔 활동에 동참하셨죠?
네, 이 소아병동 아이들에게 연말 선물을 전달하기도 했고요. 시구자로 초청된 뇌병변 장애인에게 휠체어 선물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구단 선수들과 꾸준히 나눔 활동을 하면서 사회공헌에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꾸준히 선행하는 게 쉽지 않은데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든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더 많은 분들께 내려주고 싶었고요. 딱 일주일 뒤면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열리는데요. 모든 국민이 응원해 주시는 만큼 선수들도 성적으로 또는 나눔으로 보답해드리면 한다고 생각하고 저 역시 꾸준히 선행하겠습니다.
예, 저희들도 스포츠인들의 땀과 노력 응원하겠습니다.
네.
목 좀 이렇게 푸세요.
예.
<laughs> 긴장을
제가 또.
자, 오늘의 추첨을 이제 시작할 텐데요.
많이 하셨어요. <laughs> 네.
현재 시각 8시 36분입니다.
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세상을 만드는 따뜻한 마음에 행운이 전달되면 좋겠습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 시작합니다. 제 1085회 로또 추첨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몇 번일까요? 4번.
자, 두 번째 숫자도 알아보겠습니다. 행운의 두 번째 숫자 7번이고요.
자, 이어지는 세 번째 행운의 번호입니다. 17번.
자, 네 번째 숫자는 몇 번일까요? 38번.
자, 이제 다섯 번째 볼입니다. 44번.
자, 다양한 숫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행운의 여섯 번째 숫자는요, 바로 18번입니다.
이번엔 2등 보너스 볼을 뽑습니다. 36번.
제1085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4번, 7번, 17번, 38번, 44번, 18번이고요. 2등 보너스볼 당첨 번호는 36번이네요.
지금까지 유희관 위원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